입니다. 자, 난 엄청난 전투를 해왔지. 자, 이번엔 전 다이너마이크. 너 말고 난 얘를 원한다고. 다이너마이크. 잠깐만. 뭐야. 이거 완전 이상해 보이니까 나쁜 애 같아. 난 다른 걸로 바꾸겠어. 점프를 해라. 에드거. 내가 언제 이런 쇼다운을 개정한 거야. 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브롤볼. 오케이. 오케이. 똥. 이거 왜 이렇게. 뚜둔 뚜둔. 뭐야 이거? 초록색 뭐지? 뭐지 이거? 처음 본데? 야 잠깐만. 어 튀, 튀어. 오케이. 간다. 짜. 야, 너 골 넣었어야 된대. 내가 언제 축구 선수라고 꿈에서 불렸었던 것 같았지. 아, 아, 아 잠깐만. 아, 나 어디 어디다 쓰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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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 아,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가까이 있는 애랑 아, 가까이에서 공격하는 애랑 하면 안 될 것 같아. 막 총 쓰, 총 쓰는 애나 활 쓰는 애 그런 애를 해야 될 것 같아. 헛! 오케이. 헛! 에호! 쉘리 골 넣어! 폭탄만 오케이! 열라, 위오! 오케이. 어, 살았다. 아, 뭐야, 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돼. 핫짜! 받아! 아, 못 받았네. 빨간 팀에게 공을 줘버렸잖아. 야! 안 돼! 무슨 기회를 이렇게 많이 설치해두는 거야. 보, 보! 헛자! 빨리 골 나와! 니코다 골 안 넣고 뭐 하는 거야?
어, 막아, 막아. 하하하하하, 에, 어디가? 어디가? 안 돼. 우리가, 우리가 이겼다. 아우, 안, 안 되는 뭐 웬만한 거야. 내가 진 것처럼. 야, 잡을 거야. 아! 이, 일! 오케이! 아싸! 오케이, 우리가 이겼다. 내가, 신, 내가, 내가 잘한 거 온. 호호호. 야, 이거 뭐, 이거 말고. 오, 대형 상자. 맛있는, 머리에서, 나, 음, 맛있는 냄새 나는 이 햄. 뭐야, 이거. 더 내주잖아. 선택. 어, 지금, 찍은 지 삼 분 됐군. 자, 삼 분 더 되면 제가 끝낼게요. 자, 제가 잘하는, 이거 아니고, 나 못한다고. 브롤볼 한 개 더, 한 번 더 가자. 뭐야, 이 네모난, 네모네모한 건. 혹시 마크인가? 마인크래프트에서. 제가 이 녀석, 이 녀석. 어, 벌써, 벌써. 벌써, 벌써. 아, 아, 잠깐만. 야, 나 잠깐만. 나 깨꼬닥해. 그만하라고, 얘들아. 오케이. 저 막, 마인크래프트 같은 녀석이 있군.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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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오케이. 호짜! 간지럽지도 않다고! 오케이. 아싸. 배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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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스 배염. 자, 쩌, 쩌, 쩌. 나는 몸짱, 몸을 아주 잘 다루는. 근데 이거 청소기를 다 빨아주는 거야? 어, 어, 그렇군. 어, 캐릭터가 또 하나, 둘, 셋, 넷. 뭐, 내, 내가 뭐, 몇 개 남는 거야? 검정이는 엄청 많던데. 나도 그렇게 많아지겠어! 그럼 친구들, 안녕!